공정무역 청년생활 실험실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SDSN Youth Korea 정하연 팀장입니다.
네, 그 행사에 거기에 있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저 친구 중에 한 명이 케냐에 살고 있거든요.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어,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호주가 보이고.
국내 어, 과학기술에 대한 얘기하는 것도 청년입니다. 뭔가 청년이 청년들을 교육하고 지역사회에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와 사회적 효용을 달성하는
여러분들이 좋은 아이디어를 내시고 또 그것이 우리 성북구 정책이나 또 센터 사업에 어, 잘 반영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.
칠월 달에 거기서 예정인 거예요. 오셔서 우리 지역에 다양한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
첫 번째 해커톤 단계에서는 참가자들이 성북구 내의 문제를 진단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발굴한 뒤 경진대회를 통해 다음 단계로 진출할 팀을 선발합니다.
지속 가능 발전, 어, 지속 가능성이라고 뭔가 뉴스에서 한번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, 이 지구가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수준에까지 인간이 인류가 발전을 해왔습니다.
공정무역이란 무엇인가 그 수업받게 되는 겁니다. 어느 한쪽이 뭐 이렇게 우위, 우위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서로 돕는 관계, 그리고 우리가 서로, 서로 도와야만 살 수 있는 관계, 이런 거를.
네, 다음 중 공정무역과 관련된 에스디지스 번호 중에 올바른 것은 김진호 파트장님께서 굉장히 강조를 하셔서 사진 촬영을 다들 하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. 그럼 지금부터 각 팀이 성북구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계획인지 제안하는 솔루션을 들어볼 시간입니다.
저희가 구상한 구체적인 프로그램 내용은 두 가지인데요. 첫째는 공정무역 인식 개선 활동으로
저희 팀은 첫 번째로 공정무역을 이용한 관광사업, 성북구 공정여행을 포함한 여러 공정무역 사업들이 국내 시행되고 있지만 실제 성북구 시민들의 낮은 인식도
성북구 내에는 공정무역센터가 이미 위치해 있는데요. 이 센터에서는 공정여행이나 오픈마켓과 같이 어, 공정무역과 관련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.
근데 문제점은 이제 이러한 문화 자원들이 쉽게 어, 외부적으로 홍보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인데요.
그리고 구체화해 나가다가 또 다시 피벗을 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. 그걸 두려워하지 마세요.
근데 사실 이게 오히려 참 본인 팀의 계획을 구체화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다.
저희가 구상한 아이디어 내에서 한계점이나 보완점을 좀 파악해서 좀 더 더 좋은 아이디어로 발전할 수 있게.
어, 공직자분들의 행사나 영상 등에 대한 운영 체계를 알 수 있었고, 또 열려있는 마음으로 경쟁보다는 함께하고자 하는 청년들의 생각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
네, 다들 오늘 긴 시간 동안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귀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. 이로써 이천이십사 년 성북구 공정무역 청년생활실험실의 발대식 및 교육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